경제적 자유를 만드는데 필요한 돈 얼마나 필요할까요? 대한민국의 중산층 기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중산층이라는 조건은 부채 없는 30평대 아파트, 월급 500만원 이상, 통장 잔고 1억 이상, 해외여행 1년에 1회 이상 등 10억 정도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금전적인 부분이 중산층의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누가 더 돈이 많은지가 삶의 가치를 증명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10억 정도의 자산을 만들 수 있을까요? 단순 계산으로 매월 400만원씩 20년을 모으면 약 10억이 됩니다. 생활비를 포함해서 매월 400만원씩을 모으려면 월급을 얼마를 받아야 할까요? 월급으로 800만원에서 1000만원은 벌어야 20년 후에 10억을 벌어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20년은 너무 멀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매월 800만원씩 10년, 1 600만원씩 5년. 이런 식의 계산은 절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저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금 2억을 일단 모으고 2억을 어떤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서 매월 800만원에서 1000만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것인지 생각하면서 400만원 저축하고 600만원으로 생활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매월 생활비가 600만원이라면 4인 가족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돈을 모을지 생각해야 합니다. 일단은 매월 267만원씩 3년을 모으면 약 1억 원의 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억을 모으는데 들어가는 시간은 총 6년이 걸리게 됩니다. 돈이 부족하다면 167만원씩 5년을 모으면 1억입니다. 1억이면 충분한 시드머니입니다. 만약 현재 빚이 있어서 돈을 모으기도 힘들고 투자하기도 힘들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서 빚을 갚으면서 어떻게 투자 공부를 하고 빚을 갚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을 본인 스스로 잘 확인해야 합니다. 매월 800만원씩 10년을 모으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매월 267만원씩 6년을 모을 수 있는 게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직장생활 등 고정수입이 들어오는 돈을 벌면서 6년을 어떻게 시간을 투자해서 만들어가야 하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6년 동안 자동화 수익을 만들어서 최소 1년에 하나씩 파이프라인을 만들면서 최소 100만원의 수익을 발생시켜야 합니다. 그렇게 6년 동안 6개를 만든다면 자동화 수익으로 매월 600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꾸준히 3년 동안 1억을 모았다면 자동화 수익 3개를 만든 시점부터 아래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가지 자동화 수익과 시간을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에 대해서 영상 마지막 추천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황에서 6년이 지난 후 2억의 시드머니로 이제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2억의 투자로 연간 약 10% 수익률이 발생한다면 월 160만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2억의 시드로 안정적인 투자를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있을지 생각해야 합니다. 낙원계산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노후에 내가 얼마를 어떻게 투자해야 매월 자동으로 들어오는지에 대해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서 낙원계산기 사용 방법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다시 2억 투자 수익률 월 160만원, 자동화 수익금 110만원, 이렇게 다시 월 270만원씩 저축을 하면 3년 후에 새로운 시드머니 1억이 생기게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말입니다. 나머지 자동화 수익 500만원으로 생활을 하시고 파이프라인을 천천히 늘려가거나 수익 극대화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현재 저에게는 가장 희망적인 생각입니다. 누군가는 말도 안 된다는 생각으로 제 생각을 무시하겠지만 누군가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계속 실천하면서 자신 스스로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자기 자신의 과정을 본인 말고는 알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상대방의 결과만 보고 판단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고 어떤 과정을 스스로 만들어가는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나만의 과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라이프 프라프.